스.하! 스토리하우스 최은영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이천시 백사면 도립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총 5세대로 조성이 된 단지인데 지금 현재 4세대가 이제 분양이 완료되어 있어서 다 입주하셔서 사시고 계시고요. 지금 오늘 보여드릴 이 샘플하우스 이제 마지막 한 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이 샘플하우스 장점은 이제 넓은 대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 위 두 칸의 이제 대지 면적 160평 가량의 대지 면적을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넓은 주방과 그리고 넓은 보조 주방을 가지고 있어서 평소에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그런 집일 것 같고요. 또 여기 같은 경우는 또 벽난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겨울에 난방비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제 난방비 <laughs> 전략도 되실 것 같고요. 1, 2층 구조가 워낙에 잘 나와 있어서 진짜 버릴 것 하나 없는 그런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집입니다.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대지 면적은 이제 185평이고요. 알땅만 160평입니다. 그리고 건물 면적이 45평이고 두 개 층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목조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반 시설로는 LPG 벌크, 상수도 그리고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변 인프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이제 중형마트, 식자재마트는 한 차량으로 2분만 나가시면 되시고요. 버스 정류장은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한 차량 한 3분만 나가시면 통학 가능하시고, 다만 고등학교는 좀 더 멀리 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차량 10분에 이제 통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성남 이천로 그리고 백사 IC는 차량 5분이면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형마트를 이용하실 분들은 이제 조금 멀어요. 이마트 한 15분 가량으로 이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을 보시고 혹시라도 내가 찾던 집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릴 거고요. 현재 이천에서는 3억 후반대부터 8억 초반대까지의 다양한 매물들이 있습니다. 찾고 계시는 분양가와 입주금을 말씀해 주신다고 하면 조건에 맞는 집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백사면 도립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실게요. 고고! 오늘 보실 이제 단지 앞으로 나와 있고요. 도로는 8m 도로로 되어 있어서 차량 2대 쉽게 교행 가능하시고 아스콘 작업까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쾌적한 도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보실 집이 이제 바로 여기인데요. 마당이 이렇게 1층, 2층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져 있어요. 대문은 추후에 이제 별도로 설치를 하셔야 되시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차량 한 대 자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주차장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잔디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는 마당 공간이 나오는데요. 주변으로는 이렇게 측백나무와 소나무 같은 게 이렇게 기본으로 다 조경수가 심어져 있고요. 이 공간이 넓다 보니까 뭐 반려견들 아니시면 한쪽에 뭐 가제보나 파고라 같은 거 설치하셔서 바베큐 파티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반대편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흙마당이 되어 있는데요. 텃밭을 넓게 사용하실 분들 보통 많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 배추, 무, 상추 다 모든 이런 채소들 심을 수가 있으니까 이곳에 심으셔가지고 따서 드시면 정말 <laughs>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앞마당 위에 있는 마당과 아랫마당의 경계는 이렇게 자연석으로 되어 있고요. 부분 부분 다 철쭉나무로 심어져 있어서 추후에 이제 철쭉꽃이 피면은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그럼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제 앞마당 바로 앞에 있는 마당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 자연석으로 해서 계단이 만들어져 있고요. 쭉 올라오시면 역시 여기도 이렇게 디딤석과 잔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이제 밑에 있는 공간보다는 조금은 작아요. 그래서 한쪽 켠에 그냥 뭐 작은 테이블 놓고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시고, 이렇게 소나무 역시 조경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부분으로는 이렇게 블랙톤에 펜스가 쳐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당 공간이 여기 앞마당뿐만이 아니라 이제 옆마당 공간도 크게 잘 나왔거든요. 이 옆마당 공간 같은 경우는 전체 다 이렇게 콘크리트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주방, 보조 주방에서 나오는 문이고요. 좀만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더 넓은 마당 공간이 나오는데, 이 공간에 이제 뭐 이동식 창고 설치하셔가지고 물건이 많으신 분들은 쉽게 보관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안쪽으로 부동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LPG 벌크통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건물 앞으로, 주방 앞으로, 그리고 거실 앞으로는 이렇게 합성 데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이 합성 데크가 현관 앞으로까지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눈비 올 때도 뭐 발 흙 묻히지 않고 쉽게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좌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묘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묘지가 싫으신 분들은 그냥 영상만 보시고 참고만 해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방화문 같은 경우는 우드로 들어가 있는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도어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전실 공간인데 전실 공간 사이즈는 이제 보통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밑에 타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쁘게 컬러로 되어 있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좌측으로 세 칸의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 가운데 쪽으로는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띄움 시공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1층 구조 보여드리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1층 구조는 제가 서 있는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방 하나와 공용 욕실 그리고 보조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 먼저 이 넓은 거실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이제 벽 같은 경우는 이제 보드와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창호가 통창으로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이제 KCC 이중 창호로 들어가 있고요. 이 거실에서 앞마당 데크로 쉽게 나가실 수가 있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이제 동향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벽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겨울에 난방을 하실 때 이제 난방 절감도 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공간을 보면서 예전에 그 동심의 세계로 갈 수 있는 그런 벽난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주방을 보기 전에 먼저 입구에 있는 방을 먼저 보여드리고 주방 공간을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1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방 사이즈 여기도 이제 넉넉하게 크게 잘 나왔고, 역시 바닥은 강마루고 벽지는 그냥 일반 벽지로 마감을 하셨고요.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창호가 와이드하게 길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외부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바로 묘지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싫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 집은 그냥 바로 패스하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 보시면 벽걸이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디귿자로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옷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사계절 옷 충분히 보관이 가능하실 걸로 보입니다. 밑으로 뭐 캐리어 같은 것도 충분히 보관 가능하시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환기창도 들어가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그냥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구조는 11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이 일반 아일랜드 식탁보다 낮게 되어 있어서 그냥 일반 의자 놓고 충분히 식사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또 이쪽은 가벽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분리형을 원하셨던 분들한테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 마련이 되어 있고요. 창호도 역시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추후에 주방에서도 이제 외부 테라스로 쉽게 나가실 수가 있으시고, 이쪽에 하츠 제품의 3구 전기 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2구는 인덕션이고 1구는 하이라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메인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지금 현재 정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창호가 크기 때문에 뭐 환기나 주방에서도 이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그 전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놓을 수 있게 한 대 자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이제 보조 주방 공간이 메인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보조 주방 공간이고 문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진짜 넓은 보조 주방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 공간 잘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을 사용하시면서 뭐 냄새나는 음식이나 아니면 찌개 같은 거 팔팔 안 끓일 때 되게 답답하신 분들 많으신데 여기 보조 주방에 이제 3구 가스 쿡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뭐 생선이나 아니면 찌개 팔팔 끓여서 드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위쪽으로 메인 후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또 환기창이 정면으로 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정말 이 보조 주방도 개방감이 좋고 싱크볼 역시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 또 공간이 있어요. 이쪽 공간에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놓을 수 있지만 그래도 수직으로 사용하신다고 하면 더 넓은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이쪽 공간에 냉장고 뭐 2대 충분히 추가 냉장고 설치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계단 밑에 공간인데 요 안쪽으로 이렇게 창고처럼 사용할 수 있게 지금 청소기 뭐 보관하실 수 있게 이렇게 잔짐 보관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이제 공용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용 욕실 사이즈도 이제 크게 잘 나왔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샤워 헤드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추후에 여기 이제 블라인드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여기는 이제 미러 수납장 이렇게 3단짜리로 되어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들어가 있고 약간의 단차가 있어서 이쪽 공간은 그래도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실 건데 여기 2층에 계단이 어디에 있지, 어디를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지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짠 하고 열면 이쪽 공간이 이제 계단실 공간이거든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단열 효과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계단 같은 경우는 다 집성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양쪽으로 벽으로 돼서 좀 더 안전한 그런 계단실이고 이 계단 높이도 완만합니다. 그리고 올라가다 보면 중간에 이렇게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 그런 계단실입니다. 2층으로 올라오면 2층 구조는 이제 넓은 거실 공간과 그리고 방 2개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가족실로 사용할 수 있는 2층의 넓은 거실 공간인데 1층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이제 메인 거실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 양쪽으로 이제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픽스 창이고 이제 여기는 환기를 시켜줄 수 있는 창이기 때문에 개방감이나 그리고 뭐 채광, 환기 전혀 걱정이 없는 그런 거실 공간이고 역시 벽걸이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를 조절할 수 있게 이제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바로 앞쪽으로는 또 넓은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현장은 총 방이 3개입니다. 그리고 2층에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 널찍하게 잘 나와서 뭐 붙박이장, 침대, 뭐 협탁 다 충분히 설치 가능하시고 양쪽으로 역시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정남향이고요. 여기는 이제 동향이라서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들어오는 그런 방이고 이쪽으로 보시면 벽걸이 에어컨 역시 들어가 있고요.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대각선 쪽으로 이제 마지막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 방이 이제 제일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자녀분들 뭐 책상과 침대, 작은 뭐 붙박이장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되시고 환기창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만 이 방은 이제 벽걸이 에어컨이 없어요. 그러니까 추후에 들어오시면 이 공간에 뭐 에어컨 설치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식구가 적으신 분들은 그냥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2층의 공간들은 다 보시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요 공용 욕실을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용 욕실도 사이즈는 1층과 똑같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샤워 헤드, 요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 환풍기와 그리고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이렇게 미러 수납장 3단짜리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와 이제 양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젠다이 선반이 없어서 조금 아쉽고 역시나 여기에 약간의 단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용변을 보실 수 있는 공간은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백사면 도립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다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정말 대지가 넓어요. 그리고 주방도 큰 주방을 가지고 있어서 평소에 나는 진짜 넓은 텃밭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요리를 자주 하셔서 넓은 주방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해 드리는 그런 집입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시고 혹시라도 내가 찾던 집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릴 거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